거룩한 책임 어떻게 감당해야 되나? 고통의 공감력을 회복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오늘날 나병 환자는 많이 줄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오늘날에 나병보다 더 무서운 병이 번져가고 있습니다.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마음의 질병입니다. 뭐 무슨 이유인지 아직은 다 정확히 나오지 않았지만 이렇게 무정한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방법이 있습니다. 참사랑을 만날 때 바뀌게 됩니다. 사랑의 본체이신 예수를 만나게 되면 그 속에, 그 속에 응어리가 풀립니다. 그분의 손길이 닿으니 눈처럼 그의 마음이 녹아내리게 됩니다. 예수님은 언제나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셨습니다. 건강해 하셨죠. 부모는 자식들이 잘 되면 울고 그리고 힘들어하면 같이 웁니다. 이웃을 향하여 이렇게 어미의 마음을, 심정을 가진 사람을 일컬어 신앙이 성숙된 사람이다. 이것이 성도의 책임입니다.